할렐루야. 팔월 이십칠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오병이어. 오병이어 사건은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적과 기적, 그저 떡과 빵 다섯 개의 보리떡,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을 배불리 먹였다. 이러한 사건에서 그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역사를 풀어보니 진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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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서 오천 명을 배 터지게 먹이고 남은 부스러기, 찌끄러기, 음식물 쓰레기가 열두 바구니에 찼다. 야, 역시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독생자다. 구세주는 다르구나 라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을 자세히 읽어보면 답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 사건은, 오병이어의 사건은 그저 이적과 기적의 사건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큰 놀라운 이적과 기적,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생명의 말씀, 하늘에서 내려오는 영생의 말씀을 가지고 오천 명에게, 오천 명의 죄를 사하며 구원의 메시지를 던지셨고, 그들에게 붙어있는 귀신과 악신들을 다 떠나보내고 그들에게 새로운 메시지, 희망의 메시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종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아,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계기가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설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얼마나 깊은 말씀을 전하셨겠습니까? 얼마나 은혜의 말씀을 전했길래 오천 명이 배불리 먹었다. 부스러기가 열두 바구니에 찼다 하겠습니까? 열두 제자가 다 씹어주지 않았겠습니까? 더 자세히 설명해 주지 않았겠습니까? 이 말씀은 이러하다. 우리도 말씀을 전하다 보면, 대화를 하다 보면 더 깊고 오묘한 모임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예수께서 더 깊고 오묘한 설교를 하실 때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오병이어의 역사, 그 현장이 그러한 자리라 봅니다. 사단의 계획, 사단이 어떻게 해서 역사를 하는지, 사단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대적했는지. 그 사단은 원래 천사였습니다. 천사가 왜 하나님을 대적했는지, 무엇 때문에 다 설명해 주지 않으셨겠습니까? 깊은 말씀에 떡을 떼어주면서 근본 인생 문제를 풀어주는 말씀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러한 말씀을 우리는 이 시대에 듣고 있습니다. 오병이어는 단순한 그저 이적과 기적의 말씀이 아니구나. 이적과 기적으로 따져보면 더 엄청난 이적과 기적이겠죠. 표적을 보여달라 그럴 때 예수께서 내가 보여줄 수 있는 표적은 요나의 표적이 다였습니다. 요나의 표적이 무엇입니까? 육적인 사람은 고래 뱃속에 들어갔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나는 거죠. 고래 뱃속에 들어가는 거다. 고래 뱃속에 들어가는 거다. 요나의 표적, 진짜 표적은 무엇입니까? 니느웨 성의 그 수많은 사람들, 십이만 명의 사람들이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게 예정이 되었지만, 물론 하나님의 예정은 아니죠. 그들이 만든 예정이죠. 그 예정을 예, 바꿨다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회개함으로. 회개함으로 다 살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 시대의 표적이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요. 그 다음은 이제 <clears throat> 고래 뱃속에 들어갔다가 예, 다시 살아나지 않습니까? 그처럼 부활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크리스찬 여러분, 오병이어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개개인에게 주어지는 말씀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십니까? 그러면 어떠한 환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어도 예수님의 바지를, 두루마리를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음의 무릎을 꿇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기도? 다짐하는 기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감사의 기도, 그리고 회개의 기도, 그리고 예수님의 그 뜻을 제가 믿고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겠습니다. 이루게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영적인 소원도 빌고 육적인 소원도 빌고 늘 맛있는 거, 좋은 집에 건강하게 잘 살게 해주세요. 그러고 싶습니다라고 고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병이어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병이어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우리가 영과 육이 있을진데 이 마음이 지금은 육신의 주님, 주인입니다. 머지않아서 영, 영인체, 속사람의 영혼의 주인이 되겠지요. 그때부터 본격적인 인생을 살아갑니다. 지금이 본격적인 인생인 것 같고 최고의 인생인 것 같지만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다음 생에 가보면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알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통이 있어도 인내하며 오직 하늘을 의지합니다. 그것이 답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 중에 진짜 죽을 것처럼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고통스러운 사람이 있습니까? 이 말씀을 믿고 한번 행해 보시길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시여, 저희들 이 말씀이 선포되었으니 이 말씀을 믿고 살아갑니다. 힘들고 어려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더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시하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 되길 원합니다. 꼭 그렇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